로마서 16장 24절입니다. 킹 제임스입니다. The grace of our Lord Jesus Christ be with you all. Amen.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아멘. New King James. 네, 같네요. 동일합니다. 몇 구절 더 읽어보겠습니다. Amplified Bible. The grace of our Lord Jesus Christ be with you all. 아멘. 부연 설명을 해주는 성경이죠. Holman Christian은 의역 성경입니다. The grace of our Lord Jesus Christ be with you all. 네, 내용이 다 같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었다면 여러분과 저는 이 자리에 없었겠죠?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고 그리고 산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세상 끝날까지, 주님을 다시 뵐 때까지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